야간에 내과계 환자 진료 공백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이번에 저희 병원에서 내과계 교수님들과 응급학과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진료 임하기로 하였고.
지난주 조선대병원 측은 진료 공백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지난 주말 낮에 확인해봤습니다.
내과 안 된다고 하거든요. 반대병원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요? 네.
내과가 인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보고 있어요.
다시 야간에 심장 관련 환자인데 가도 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심근경색이면은 그 시술이 급하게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 병원이 그 심근경색 수술이 안 돼요. 아, 밤중에는 네, 안 돼. 의사 선생님이 안 계셔가지고.
조선대병원 응급실은 주말과 야간에 내과 위급 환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진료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발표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조선대병원의 환자 거부와 진료 공백 사태가 보도되자 보건복지부와 천정배 의원실이 실태 파악에 들어갔습니다.
권역응급센터가 법률에 제정한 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가도록 하는데 저희들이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저희들이 해야 할 일 같습니다.
강현욱 조선대학교 법인이사장은 조선대병원에 대해 특별감사를 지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규정대로 처리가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 복무관리 규정에서 정하는 대로 제대로 복무가 관리되었는지.
KBC 임동률입니다.